여기 가오픈인데 너무 잘 나왔어. 가격도 착하고. 자, 여기는 가격이요. 제가 일단 마지막에 공개를 할 건데 이 가격이 계양구 통틀어서 거의
네, 원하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하나 짜드릴 수 있대요. 이 금액에 어떻게 지금 아직 방 못 봤잖아요.
네, 그치.
예, 이 가격에 또 이걸 드린대.
너무 솔직한 거 아니냐?
아, 이거 솔직하게 해야죠. 하마티비인데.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아직 오픈도 안 한 현장을 이 하마티비 손흥민이 전국에서 가장 먼저 찍으러 왔습니다. 주차 백 퍼센트 이 점 육 미터의 광폭 필로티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층 건물 열두 세대 오픈을 하게 되면 계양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 빌라가 됩니다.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지역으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이 도보로 십오 분, 버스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아주 괜찮은 현장입니다. 주변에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 초, 중, 고등학교, 홈플러스까지 아주 인프라가 잘 형성된 지역입니다. 이렇게 공동 현관문을 지나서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엘리베이터가 없는 현장들이 꽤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매도를 하실 때도 다른 현장보다는 더 유리하고 더 좋은 가격으로 하실 수 있겠죠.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복층 세대가 없기 때문에 넓은 옥상을 정원이나 텃밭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계양신도시, 대장지구, 날이 갈수록 발전해 가고 있는 이 계양구 한복판에 오늘의 현장이 그것도 이 계양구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오픈을 준비 중입니다. 오늘의 현장 하마티비에서 최초로 확인하러 가시죠. 오늘의 현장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은 이렇게 아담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주 쓰는 신발은 이 밑에 쪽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단으로 된 신발장까지 크게 구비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괄 소등 버튼도 바로 옆쪽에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망입 유리된 삼 단.
송 부장님, 근데 여기 지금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공사 중이라 <laughs> 무조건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가오픈인데 너무 잘 나왔어. 가격도 착하고.
이거 공사 좀 끝나고 촬영 좀 하자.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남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해야 돼. 왜냐면 나 하마티비니까.
<laughs> 너무 시끄러워요, 여기 지금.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거 빨리 설명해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자, 망입유리된 삼 단 중문 유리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이제 좀 조용해졌죠?
뭐가 조용히 해.
아니, 이제 조용한데?
잠깐만, 문을, 여기 문을 닫을게요.
<laughs> 네.
아, 이제 확, 아, 이제 조용하다.
음. 아, 조용해요. 이제 문 닫으니까.
네, 네, 조용하다, 이제.
그만큼 여기도 이렇게 소음 방지문이 잘 돼 있는 거예요.
아, 또, 그런 또, 디테일한 설명.
딱 틀리잖아요, 여기 소리가. 그렇죠.
좋았고요.
자, 여기 밑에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쭉 통으로 된 이제 거실이에요.
여기서 보면 엄청 넓어 보여.
그죠? 되게 넓, 아니, 넓어요. 네. <laughs> 진짜 넓어요.
<laughs>
들어오시면은요, 바로 옆에 있는 메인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미끄럼 방지 타일에 저 바닥에 줄눈 시공까지 돼 있네요.
아니에요.
아니네. <laughs> 타일 테두리가 맑아서 줄눈 시공이 돼 있는 것처럼 이게 착시 현상을 주는 화장실이고요.
<laughs> 줄눈 좀 보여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검은색 럭셔리하게 해바라기 샤워기, 검은색 코너장, 검은색 코너장, 검은색 코너장, 그리고 근데 검은색 이쁘네 이거.
아, 또 코너장 또, 어, 코너상이 좀 시작하네요.
<laughs> 이거, 이거 괜찮네요. 예. 아, 근데 여기 블랙 포인트가 너무 좋네요. 화장실부터. 붙박이형 거울장, 그 다음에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한 두 명 정도 여기서 일을 보셔도 크기가 넉넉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시원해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주방, 아, 주방이 아니죠. 화장실에 환기창까지 이렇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환기창, 환기창이 되게 잘 돼 있죠, 모든 집이.
네, 여기는 환기창 잘 돼 있어요. 이따 주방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네.
<laughs> 주방 환기창을. 메인 화장실을 보셨고요. 이 메인 화장실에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거부터 보세요. 여기 주방 환기창이 <laughs> 이만해요. 한 번 방 정도 되는 창문 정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많이.
그쵸.
주방에다가 이렇게 환기창을 되게 크게 빼놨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네.
자, 전자레인지랑 밥솥까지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장이 구비가 돼 있고요. 상부장이랑 하부장에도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주방용품이라든지 필요한 생필품들, 라면 같은 거, 자주 먹는 음식들 보관을 하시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리할 수 있는데 넓게 좋아요. 여기서 한 요리 한 세네 개 정도 하실 수 있게끔 큼지막한 주방 공간에다가 삼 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대, 그리고 싱크볼도 상당히 깊습니다. 루첸 거 또 좋은 거 들어갔네요. 그리고 선반장, 우리 집안의 그 음식물 냄새를 잘 빨아들이는 환풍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 위를 보시면 여기 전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제가 아까 여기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오픈 전에 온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예, 너무 빨리 왔어요.
너무 빨리 왔어요. 네.
그래서 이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덜 됐기 때문에 여기는 또 이쁜 등이 달릴 거예요.
저는 우리 너무 빨리 와서 이게 지금 디피도 하나도 안 돼 있고.
네. 하마 대표님, 왜 빨리 온 이유가 있잖아요.
네?
왜 왔을까? 자, 여기는 가격이요. 제가 일단 마지막에 공개를 할 건데 이 가격이 계양구 통틀어서 거의 최고 저렴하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저렴한 거에 대비해서 집 구조, 방 크기며 거실 크기며 엄청나게 크게 잘 나온 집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장담 드려요. 두 달 안에 여기 완판 나옵니다.
여기 얼만데요?
지금 저보고 얘기하라고요?
<laughs> 그치, 그치.
아이고, 장사 한두 번 하시나 우리 <laughs> 대표님?
어, 지금 얘기할 수가 없지.
아이고, 이거 끝까지 보셔야 보시는 분들만 금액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릴 거니까.
자, 여기가 냉장고 자리예요. 여기다가 양문형 냉장고 두 대까지도 놓으실 수는 있는데, 여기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시고 우리 대표님 바로 옆에 있는 저 붙박이장 옆에 있는 곳에다가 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도 한 대 정도 더 넣을 수 있게. 그러니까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근데 저는 냉장고 자리가 여기다 넣을 게 아니라 저 수납장 자리를 치워버리고 냉장고를 넣으면, 냉장고 자리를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대표님이 워낙 많은 집들을 봤기 때문에 이제는 집을 파는 게 아니고 건축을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건축하고 있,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러지? 네.
<laughs>
근데 저 같아도 그래요. 자, 양문형 냉장고가 보통 사이즈가 요만큼 나오잖아요.
그만큼도 안 돼요.
네, 요 정도?
예, 예, 예.
네, 요 정도 나오잖아요. 주방창 좀 가려도 상관없습니다.
보통은 가려버리죠, 그냥. 거의 가린다고 해서 안 열리는 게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한쪽만 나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문이. 그래서 요거를 없애버리시고 여기다가 냉장고 자리를 놓으셔도 돼요.
음.
그런데 우리 대표님이 아까 약속을 했어요. 집을 보고. 만약에 그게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대표님이 해줄 의향도 있답니다. 우리 하마티비 대표님이.
제가, 예, 원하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하나 짜드릴 수 있대요.
우린 또 싱크대 업자들 또 줄 서 있어요. <laughs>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알고 있어요.
자, 제가 약속한 게 아니고요.
<laughs>
우리 하마 대표, 하마티비 대표님이 약속을 한 겁니다.
예, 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건 내, 내가 답답해서 그래. 왜 저렇게 만들었지?
<laughs> 아니, 근데 대표님 말씀도 맞는데, 이제 또 요런 구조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어.
이렇게.
아니야, 무조건, 아니야, 아니야.
아기자기하게.
내 말이 맞아.
아니, 여기도 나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답답하다니까.
그래요?
<laughs>
알았어요. 그럼 약속하신 거예요.
아, 약속할게요.
뭐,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달라고 하면 해주는 걸로.
근데, 근데 선착순 세 명만 하자.
아, 선택해주세요?
<laughs> 세 명만.
오케이. 자, 이제 주방까지 보셨고요. 이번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이요. 아, 내가, 아, 나 진짜 금액 얘기하고 싶다.
얘기해요.
아, 안 돼, 안 돼.
<laughs>
마지막에, 아니, 그러니까 이 금액에 어떻게, 지금 아직 방 못 봤잖아요.
네.
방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거실이 이만큼 나와요, 지금. 공간 거리부터 재드릴게요. 아트홀하고 소파홀 사이의 거리가 삼천백 나와요.
오.
자, 여기.
근데 그냥 평범한 사이즈인데 왜 이렇게 넓어 보이냐, 여기?
네. 넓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요거는 지금 나만 알고 있어서 금액에 여기를 대비를 해버리면은 진짜 이게 엄청 큰 거예요, 지금 거실 사이즈가. 요, 금액 대비.
금액 대비. 예, 금액 대비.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소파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요. 팔십오 인치까지 놓으셔도 엄청나게 큰 아트홀 공간이 나옵니다. 천장을 보시게 되면요, 이 우물형 천장으로 돼 있어요. 간접 조명 등 엘이디까지 다 시공이 돼 있고요. 무드등까지 이렇게 포인트를 다 줘놔서 분위기가 되게 산뜻하게 나가게끔 거실을 잘 꾸며놨습니다. 대표님 여기 좀 찍어주세요. 선반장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이쪽에 선반장 나오잖아요. 네, 요거는 드린대요 또.
오, 이거 주는 거예요? 아,
나는 또, 또 공간 이렇게 꾸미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 줄 알았더니 이 가격에 또 이걸 드린대.
그치. 원래 그냥 보통 비워놓는데.
그렇죠.
예.
이걸 드린대요.
네, 수납장 쓰시면 되고요.
수납장.
요 남는 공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를 놓으시던지 아니면 요만한 크기 수납장 하나 더 놓으셔갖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있는 이제 삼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제 방 사이즈 제가 이제 공개합니다. 여기가 삼 번 방이에요. 이 번 방 아닙니다. 삼 번 방이에요.
오.
사이즈부터 한번 재볼게요.
아, 근데 여기 뭐 그냥 아담하니 사이즈까지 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네. 아담하다고요? <laughs> 이게 아담하다고? 이거보다 내가 작은 것도 많이 봤는데?
아, 삼 번 방하고 사이즈가
<laughs> 아니 근데 대표님은 왜 맨날 저랑만 촬영을 오면은,
그게 아니라니까!
아니 왜 맨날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략하려는 부분이 좀 많아.
<laughs> 아, 굳이 안 재도 될 것 같아서.
그 나랑만 촬영 오면은 뭔가 이렇게 자꾸 뭔가 자꾸 생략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난 절대 편애하지 않아요, 누구도. <laughs> 알아서 재, 빨리.
어, 재야죠. <laughs> 가로가 이천삼백 나오고요.
오, 크다.
세로가 아 크다니까요.
삼 번 방 치고.
이거 삼 번 방인데? 세로가 이천구백 나와요. 이천삼백, 이천구백.
어, 이 번 방 사이즈네, 다른 빌라.
여기 삼 번 방이라니까 이게.
아.
자, 여기다가 싱글 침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쪽에 붙박이장을 놓으셔도 돼요. 그래도 공간이 한 요만큼씩이 남아요.
음.
요렇게 요렇게 남기 때문에 뭐 컴퓨터 책상 같은 거 하나 더 놓으셔도 삼 번 방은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 삼 번 방에 있는 다용도실.
어, 다용도실 크게 나왔다.
다용도실 뭐 안 재봐도 되잖아요. 이천삼백이에요. 여기가 여기까지가. 수도시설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일체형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안 쓰는 짐들 많이 보관들 하셔갖고 요 다용도실 공간을 잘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번 방 보셨고요. 맞은편에 있는 이 번 방으로 가보시죠. 자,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오.
보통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 모양이잖아요, 방이.
예, 예.
자, 여기는 오각형입니다. <laughs> 제가 숨겨져 있는 거는 이렇게 오각형으로 해서 공간을 조금 더 뺐어요.
그 자랑 아니잖아요.
자랑이에요. <laughs> 가로 사이즈가, 오, 가로 사이즈가 이천구백, 세로 사이즈가 이천팔백, 이천구백, 이천팔백이에요.
오. 오.
그러니까 싱글 침대 여기 딱 들어가기 자리 나오잖아요.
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들어갈 자리가 나와요. 그리고 뭐 컴퓨터 책상이라든지 공부 책상까지 놓으셔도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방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창문도 두 개로 나왔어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중창으로. 채광이 되게 좋은 거예요, 이 집은. 자, 오각형으로 된 이 번 방까지 <laughs> 보셨고요.
너무 솔직한 거 아니냐?
아, 이거 솔직하게 해야죠.
<laughs>
하마티비인데. 자, 그리고 제가 그렇게 자랑하던 또 안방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 사이즈입니다.
우와, 안방
방이 크다 보니까 와, 벌써 지금 제 말이 또 울리기 시작했어요.
방들이 진짜 잘 나왔다.
예, 가로가 삼천백, 세로가 삼천삼백. 킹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되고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화장대 설치하셔도 되고 이만큼 공간 활용도가 되게 넓은 집입니다. 이 방이. 안방에 있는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딱 혼자서 쓰기 딱 좋은 크기로 나와 있어요. 네, 바닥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타일 돼 있고요.
음,
여기 샤워기가 여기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울, 세면대, 붙박이장, 변기까지. 예, 여기서 혼자 샤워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는 사이즈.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네요.
네, 다 가능한, 혼자서는 뭐든지 다 가능해요, 여기서는. 그만큼 사이즈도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실내 전체 모습을 다 보여드렸고요. 그렇게 제가 뜸을 들였던 분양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짜리 구조랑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구조로 나누어져 있는데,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짜리 구조는 이억 초반이에요. 제가 왜 계속 뜸들였는지 알겠죠?
오, 이거 한 이, 이 년 전 가격?
금액이. 그렇죠.
작년 가격?
저기 인천에 저기 문학동, 청학동보다 지금 가격이 싼 거예요.
지금 문학동, 청학동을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본인 섹터잖아요.
네, 본, 제 섹터인데 문학동에서만 이런 사이즈 이 정도 구조의 집을 사시려면은 이억 중반 정도는 나와요.
<laughs>
근데 여기는 이억 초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으로 찍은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 이억 중반이 조금 안 돼요.
와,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문학동보다 싸다고 하잖아요.
아, 여기.
문학동을 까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여기가 되게 금액이 저렴하게 잘 나왔다는 거예요. 인트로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현장 아직 오픈 전이에요. 근데 제가 우리 하마 대표님을 이끌고 오픈도 하기 전에 왜 이 현장에 왔냐? 금액도 너무너무 저렴하고 대출까지 또 심지어 잘 나와요. 아직 공사가 완료되지 않았지만 우리 대표님을 이끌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 현장을 전국에서 제가 제일 먼저, 우리 하마티비가 제일 먼저 달려온 겁니다. 공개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일 먼저. 운이 좋은 우리 하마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빨리 주셔야 돼요. 이거 두 달 안에 나갑니다. 아직 오픈 안 했어요. 빨리 오셔야 돼요. 저 하마티비의 손흥민은 앞으로도 월드 클래스 같은 꿀매물을 가지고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손흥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 열정, 열정!
아니, 하지마! 열정. 남의 유튜버 하지 말라고.
열정!